안녕하십니까. 삼호자이 부동산 김은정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의 뉴타운 3호 재건축 아파트인 평촌 자이퍼스니티의 평형별 도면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뉴타운 3호 아파트의 위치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안양종합운동장이고요. 안양종합운동장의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운동장 사거리에 2028년 월판선 운동장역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오른쪽으로는 인덕원과 판교로 이어져 있으며 왼쪽으로는 안양역과 비산 사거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1단지 1800여 세대가 있고요. 2단지 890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평형별 평면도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53 타입 21평형을 보시겠습니다. 53 타입은 1단지에 2동이 있고요. 90세대가 있습니다. 침실 2개, 욕실 2개가 있으며 거실과 주방이 맞통풍이 되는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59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24평형이고요. 주 출입구와 가까운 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1단지, 2단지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고요. 침실 3개, 욕실 2개가 되어 있으며 거실과 주방이 맞통풍이 되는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59 타입은 한 가지 타입만 있네요. 다음 77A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77A 타입은 1단지에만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고요. 이 방향은 남서 방향이 되겠습니다. 1단지에만 600여 세대가 있습니다. 침실 4개, 그리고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있고요. 다음 77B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77B 타입은 2단지에만 이렇게 2개 동 49세대가 있습니다. 침실 3개, 팬트리 구조입니다. 거실의 발코니와 주방이 맞통풍은 아니고요. 주방 옆에 이렇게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84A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33평형으로 나와 있고요. 1단지와 2단지에 이렇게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84A 타입은 침실 3개, 욕실 2개로 되어 있고요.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드레스룸 있고요. 다음 84A2 타입입니다. 84A2 타입은 1단지에만 이렇게 2개 동 64세대가 있습니다. 침실 4개에 욕실이 2개가 있습니다. 팬트리 구조로 되어 있고요. 판상형으로 되어 있네요.
84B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84B 타입은 주로 1단지에 분포되어 있고요. 2단지에도 두 개 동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분포되어 있고요. 84B 타입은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실게요. 거실이 있고요. 침실이 3개가 있습니다. 역시 드레스룸이 있고요. 판상형은 아니고요. 주방 옆에 창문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팬트리도 있네요. 84B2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84B2 타입은 1단지에만 80세대가 되어 있고요. 침실 3개, 욕실 2개가 있습니다. 역시 드레스룸 있고요. 팬트리가 있네요. 침실 옆에 알파룸이 이렇게 별도로 있어서 개인 작업 공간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겠네요. 주방 옆에 창문이 나 있습니다. 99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99 타입 1단지에 2개 동과 2단지에 1개 동이 있습니다. 골고루 분포되어 있네요. 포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침실이 4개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역시 있고요. 욕실 2개고요. 판상형 구조고요. 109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109 타입은 한 개 동밖에 없습니다. 앞부분에 운곡 공원이 있어서 공원 view가 되겠고요. 2단지에만 116세대가 있습니다. 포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침실 4개, 욕실 2개가 되어 있습니다. 침실 안에 이렇게 베타룸이 들어가 있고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판상형 구조고요. 마지막으로 펜트하우스를 보시겠습니다. 자이퍼스니티의 펜트하우스는 84B 타입의 최상층을 두 개의 호실을 엮어서 펜트하우스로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동이 있고요. 테라스가 없는 동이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106, 110, 115동이 테라스가 있는 구조고요. 네, 다른 동들은 테라스가 없습니다. 1단지에 6세대, 2단지에 2개 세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7년 하반기에 입주 예정인 자이퍼스니티의 평형별 평면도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